CJ프레시웨이가 알려주는 음식점 위생관리 포인트. 매년 반복되는 음식점 집단 식중독의 원인인 달걀은 취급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먼저 달걀은 세척 유무에 따라 세척란과 비세척란으로 구분되는데요. 살균 과정을 거치지 않은 비세척란은 껍질에 살모넬라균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세척란은 냉장 보관, 비세척란은 실온 보관. 보관 방법의 차이를 꼭 기억해주세요. 달걀 위생관리 포인트. 달걀을 실온 보관하면 온도차로 인해 오염될 수 있습니다. 사용 시까지 반드시 냉장 보관해주세요. 보관할 때는 껍질에 오염물질이 다른 식재로 옮겨가지 않도록 밀봉하거나 장소를 구분해야 합니다. 달걀을 만진 손으로 다른 식재나 조리도구를 만지면 위험합니다. 올바른 손 씻기는 필수. 위생장갑은 사용 후 바로 교체 바랍니다. 식중독 예방을 위한 안전한 달걀 취급 방법 꼭 기억해주세요.